네, 안녕하세요. 국립전주박물관 고객지원팀에 근무하고 있는 은승우입니다. 저는 처음에 박물관 시설관리팀에 근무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박물관을 방문하시는 관람객 여러분과 가까운 곳에서 그분들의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고 도와줄 수 있으며 또한 함께 얘기도 나눌 수 있는 고객지원팀의 역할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고객지원팀에 지원하였고 지금까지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박물관에는 다양한 직원들이 있는데요. 관람객 여러분이 박물관을 처음 입장하실 때 저희 고객지원팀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는 관람객분들을 맞이하여 편안한 관람을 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거나 장애인이나 노약자 방문 시 휠체어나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단체 관람 시에는 혼잡하지 않게 질서 유지 등에 힘써서 원활한 관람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시실 내 진열된 유물의 이상 유무를 점검하고 전시 유물이나 시설물을 만지거나 훼손하는 행위를 제한하는 등의 업무를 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이행을 돕고 있는데요. 먼저 온라인 사전 예약 확인 후 관람객 개인정보 동의 후 발열 체크, 마스크 착용 및 거리두기 유지 안내를 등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해마다 오월이 되면 어린이 문화재 그림 그리기 대회를 하는데요. 어린이들이 부모님 없이 낯선 전시실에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 긴장하기도 합니다. 그림을 그리는 세 시간 동안 저희는 아이들이 안정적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점차 안정을 잡고 차분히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요. 그때 저희를 신뢰하는 듯한 어린 아이들의 눈빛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예, 관람객분이 박물관을 찾아오시길 잘했다고 말씀하실 때 또는 우리 문화재 가치의 소중함과 대단함을 느끼며 감탄하시는 모습으로 볼 때 저 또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전시실은 어느 장소보다도 조용히 관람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질서를 지키지 않거나 큰 소리를 내며 소란을 피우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화재의 소중함을 기억하여 관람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국립전주박물관은 국민복합문화공간으로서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본관에서 진행 중인 전시 환경 공사가 마무리되면 새로운 실감 콘텐츠 전시 공간이 생기고 앞으로 야외 정원도 커지고 박물관 주차장도 전시 공간과 가까워지도록 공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관람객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한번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